동대문구는 교육비전센터와 진학상담센터를 동대문구청 9층으로 이전해 확대 운영합니다. 3월 16일 구청 다목적 강당에서 지방분권 개헌은 왜 필요한가라는 주제로 강의가 실시됐습니다. 2018 동대문 봄꽃 축제 판매 체험 부스 운영자를 모집합니다. 동대문구가 CCTV 안전체험관을 구축해 어린이, 청소년, 어르신을 대상으로 CCTV 안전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동대문구는 3월 13일부터 15일까지 3일간 구청 직원을 대상으로 대사증후군 무료 검진을 실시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의 다양하고 생생한 소식을 모아 전해드리는 DBS 주간 뉴스입니다. 3월 넷째 주 동대문구의 첫 소식입니다. 동대문구는 답십리동 문화회관에 있던 교육비전센터와 용두동에서 운영해온 진학상담센터를 구청 9층으로 이전해 새롭게 확대 운영합니다. 새롭게 단장한 센터는 총 250제곱미터 규모로 프로그램 강의실과 개별 상담을 위한 상담실, 각종 입시 및 자기주도 학습 관련 전문 서적이 비치된 상담 대기실을 갖추고 있어 학생과 학부모가 쾌적한 시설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올해부터 동대문구 진학상담센터는 입시 및 교육 전문 기업인 주식회사 UA중앙교육에 위탁해 질 높은 진학 프로그램 및 맞춤형 상담을 제공합니다. 아울러 교육비전센터는 초중고교생의 학력 신장을 위한 맞춤형 학습법 상담 사업과 저소득층 학생을 위한 학습 멘토링 사업을 더욱 내실 있게 추진할 계획입니다. 3월 16일 구청 다목적 강당에서 지방분권 개헌은 왜 필요한가라는 주제로 강의가 실시됐습니다. 이날 강연은 헌법 개정 국민주권회의 공동대표 이상수 변호사가 분권형 정부제 고찰, 분권과 협치의 시대로 패러다임 변화, 지방분권의 당위성에 대해 강의했습니다. 동대문구는 이번 강의를 통해 지방분권에 대한 이해의 폭을 넓히는 계기가 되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2018년도 동대문 봄꽃 축제 판매 체험 부스 운영자를 모집합니다. 동대문구는 벚꽃이 만개하는 4월 7일에서 8일 봄꽃 축제를 개최합니다. 봄꽃 축제는 중랑천변 군자교에서 배봉산 연육교까지 3.4km 구간이며 봄꽃 축제를 즐기기 위해 방문하는 지역 주민과 상춘객들을 위해 다양한 볼거리와 체험거리를 제공하고자 판매 및 체험이 가능한 부스 운영자를 모집합니다. 신청 접수 및 기타 자세한 사항은 문화체육과로 문의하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동대문구가 CCTV 안전체험관을 구축해 어린이, 청소년, 어르신을 대상으로 CCTV 안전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CCTV 안전체험 프로그램은 구민들에게 CCTV를 활용한 안전체험의 기회를 제공하고 각종 범죄 발생 시 상황 대응 능력을 배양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체험 프로그램은 3월부터 희망하는 기관이나 단체 신청을 받아 주 6회 운영합니다. 동대문구는 CCTV 안전체험관을 통해 구민의 안전의식이 향상되고 범죄 취약계층의 범죄 예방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동대문구는 3월 13일부터 15일까지 3일간 구청 직원을 대상으로 대사증후군 무료 검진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대사증후군 검진은 대상자의 복부둘레, 혈압, 혈당, 중성지방 등을 검사해 결과에 따라 간호사와 영양사, 운동처방사가 개인별 맞춤 상담을 제공했습니다. 구는 이번 검진 및 상담을 통해 직원들이 건강하고 활기찬 직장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울 계획입니다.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니 봄을 기다리게 되는 것 같습니다. 다음 달부터는 배봉산 자연학습장과 중랑천 생태공원에서 다양한 생태 프로그램이 운영되는데요. 도심 속에서 무료로 자연을 관찰하고 체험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공원 녹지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DBS 주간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